경기도 당일치기 여행 일곱 곳. 하루면 충분해. 지금 당장 떠날 수 있는 경기도 당일치기 여행지 일곱 곳 알려드릴게요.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 감성 충만. 갤러리, 카페, 전시까지 완벽한 힐링 코스. 이. 양평 두물머리. 물안개 피는 아침 풍경, 인생샷 명소로 딱. 삼. 남양주 무리정원. 초록이 가득한 산책로와 꽃밭, 걷기 좋은 힐링 장소예요. 사. 가평 아침 고요 수목원. 계절마다 다른 꽃 축제. 사진 찍기 딱 좋은 곳이죠. 오. 용인 농촌 테마파크. 아이들과 함께 체험도 하고 자연도 즐겨보세요. 육. 광주 화담숲. 자연의 정수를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힐링 공간. 칠. 수원 행리단길. 감성 가득 골목 탐방. 카페, 맛집, 인생샷까지. 이번 주말 차 타고 훌쩍 떠나보세요. 경기도에도 숨은 보석들이 가득하답니다.